네, 반갑습니다. SNS 전문가 천재영입니다. 오늘은 탭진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다양한 장르의 잡지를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탭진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탭진을 검색하신 후에 상단에 보이시는 무료 잡지 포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설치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에 설치가 끝나신 분들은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탭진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신 후에 인기, 스페셜, 신문, 다양한 장르의 잡지를 구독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카테고리 영역에 전체 도서, 패션 스타일, 우먼 리빙 육아, 다양한 장르의 잡지를 구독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사경제 재테크를 누르신 후에 자신이 구독하고자 하는 잡지를 누르신 후에 우측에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우측 상단에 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잡지를 구독하실 때는 손가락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밀어주시면 다음 영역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탭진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면 다양한 장르의 잡지를 구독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